안녕하세요. 북서울자이 폴라리스를 다녀왔습니다. 사전을 찾아보니 폴라리스가 북극성이라는 뜻을 갖고 있더라고요. 북서울의 북극성, 아파트 이름을 참 잘 지은 듯 합니다. 지난 일월 십일일 폴라리스의 입주자 모집 공고가 나왔는데요.
Seem so wet,
일월 이십일일이 특별 공급이고 일반 공급은 일월 이십사일과 이십오일이 일 순위로 진행이 됩니다.
stormy nights don't stay.
이 순위는 일월 이십육일입니다.
You were
이번 분양 물량은 천사십오 세대에서 삼백이십칠 세대가 특별 공급과 일반 공급으로 나오는데요. 특별 공급 삼십이 세대를 제외한 이백구십오 세대가 일반 공급되는 물량입니다. 입주 예정은 이천이십사 년 팔월이고요.
hours and
규모는 지하 삼 층에서 지상 이십이 층으로 총 열다섯 개 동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silhouettes on we watched the sun as
지금은 영상과 같이 토목부지 정지 공사가 한창 진행 중에 있습니다.
we oh, this could be the best thing that I'll ever know. Mm. Oh, this could be the best thing that I'll ever know. Mm.
그러면 단지 주변의 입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교통인데요. 경전철인 우이 신설선인 삼양역이 단지 바로 앞쪽으로 일 번 출구가 있고요. 사 호선인 미아역이 도보 십 분 내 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도심으로 갈 수 있는 사 호선 이용이 많을 것 같은데요. 한번 걸어서 시간을 재보니 대략 십 분 정도 걸렸습니다.
삼양역에서 출발하여 체크한 거니까 단지 아래쪽은 이보다 더 빠를 듯 합니다. 멀다면 먼 거리인데 이 정도 거리이면 충분히 걸어서 사 호선 이용이 가능할 듯 싶습니다. 학군입니다. 주변에 학교가 참 많은데요. 초등학교는 수유초등학교와 삼양초등학교가 있고 중학교는 미양하고 수유중학교가 있습니다. 이 중에서 고등학교가 좋은 듯 한데요. 신일고와 영훈고, 그리고 대일외고가 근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제가 중요시 여기는 숲세권입니다. 지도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단지에서 도보로 갈 수 있는 위치에 북한산이 떡하니 자리 잡고 있습니다. 내비 찍고 움직여보니 빨래골 공원까지 일 킬로미터 거리이고 여기서 북한산하고 둘레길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서울 아파트 단지에서 국립공원을 도보로 이용할 수 있다는 것인데요. 산을 꼭 등반하지 않더라도 북한산 둘레길을 매일 산책길로 이용할 수 있다는 것을 저는 큰 메리트라 생각합니다. 고층에서는 북한산 조망권도 좋을 듯 합니다. 그리고 단지에서 약 삼 점 오 킬로미터 떨어진 거리에 북서울 꿈의 숲이라는 곳이 있는데요. 걸어서 가기에는 어렵고 차로 이동을 해야 하는데 주말 가족 나들이로 딱일 듯 싶습니다. 여기는 산책뿐만 아니라 볼거리가 꽤 많은 곳이었습니다. 미술관, 아트센터, 전망대, 작은 호수 등이 있었습니다. 전망대에 올라가 보니 북한산이 한눈에 펼쳐지고 여기 단지도 눈에 들어옵니다.
다음은 생활 인프라인데요. 요즘은 전부 인터넷으로 생활 필수품 내지 장을 보는지라 그렇게 큰 비중을 차지하진 않지만 단지 앞에 롯데마트가 있어서 급할 때는 자주 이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주변 개발 계획인데요. 아래쪽에 길음 뉴타운처럼 여기도 주거 환경 개선 차원으로 낙후된 시설에 대한 개발 계획이 점진적으로 진행되지 않을까 기대해 봅니다. 미아역 쪽은 그나마 상권이 있어서 그런지 일반적인 주택으로 구성되어 있었는데 단지 주변은 주거 환경에 확연히 낙후돼 보였습니다. 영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같이 수용되어 개발되면 좋았을 텐데 라는 아쉬움의 골목길들이 참 많았습니다.